인력난은 요즘이 더 심하죠.
국내 조선업이 긴 불황 끝에 다시 도약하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현장을 지킬 노동자를 찾지 못해 속앓이를 하고 있습니다.
그냥 우리 팔십 도대 사우나 안에서 용접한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. 일이 힘드니까 무거운 거 자주 들어야 되고 그늘도 없는 공간에서 일을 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는 과거 십 년 전부터 그 젊은 사람들이 용접을 하려고 안 하니까 그 고령화는 사태는 심각해요. 이 용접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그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거든요. 해외 파견 나가서 기량 검증단이 검증을 했지만 국내 들어오면은 이, 삼 개월은 트레이닝을 시킵니다. 못해도 이 년 정도의 필드 경험이 있어야 되는데 예를 들어 이 년 뒤에 빠져버린다면 또 새로운 검증단이 가가지고 또 새로운 인원을 충원하잖아요. 그럼 계속 같은 사이클이죠. 사람이 하면 힘든 일, 위험한 일을 로봇가 대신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로 대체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가기 때문에 이 장비를 일단 생각을 하고 있고 고안을 했고, 선체 문자 마킹을 하기 위한 로봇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선박의 어떤 위험 표시라든지 구역 표시 등을 위해서 문자 레터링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수량은 배 한 척당 문자가 한 이백여 종, 과거에는 수동으로 해왔고 마크를 하기 위해서 사전하고 사후에 공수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이거를 없앨 수 있는 방법으로 이제 로봇 자동 용접을 선택하면서 이 아이템을 정하게 된 거고, 모두 자동화, 스마트화 되고 나서 인간들은 그럼 뭘 할 거냐. 제가 아까 로봇 다루는 거 보셨겠지만은 이 계기로 해가지고 제가 조금 한 단계 더, 아, 로봇이라는 부분을 만질 수 있고 operate하는 기술을 어느 정도 습득을 했을 거지 않습니까? 기능이 고인력화 되는 거죠. 스마트 산업에 적합한 인력 양성이 되는 거겠죠. 그러니까 대체되는 거죠. 그런 쪽으로 가면서 이 사람을 로봇가 하고 나가라는 게 아니라 로봇 넣어줄 테니까 얘랑 친하게 해가지고 얘를 어떻게 네가 만져보고 더 좋게 만들어 보려고 하는 부분에서 이제 변해라, 이제 이런 쪽으로 유도를 하는 게 맞는 거죠. 사람이 힘들고 어려운 일을 도와줘야 된다는 그런 부분의 협동 로봇이지 않습니까? 더운 여름에 조끼 입고 사람이 들어가 가지고 그 정말 오십 도, 사오십 도 되는 그 찜통 같은 공간에서 하는 거를 로봇가 대신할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? 그 취지에 맞는 거는 이런 솔직히 중공업이나 중량물 취급하는 위험한 지역이 많은 오히려 이런 쪽이 오히려 더 시장이 크죠. 여기서 앞으로는 계속 업버전을 시키면서 다양한 형태라든지 다양한 기능을 갖춘 것으로 나가야 되는 목적을 가지고 목표를 갖고 하, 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